근데 기다려 그렇게 안 한대.
기다려. 그럼 어떻게?
거기에서 봤을 때는 하비야, 하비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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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앉아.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오, 앉았어.
어, 어.
앉았어.
난리 났어요. 골 넣었어요, 골. 지금 골 넣었어요.
또, 또, 또.
이럴 수가.
어, 잘한다.
이야.
오늘 안에 하다니. 나 며칠 걸릴 줄 알았어. 진짜 기대 안 했어.
앉아, 앉아, 앉아,
어서.
앉아.
옳지. 오, 정말 놀랐어요. 기대 안 했어요, 정말.
앉아.
옳지.
숙제, 숙제.
숙제 진짜. 어, 진짜.
숙제로구나.
아직 어린데 굉장히 어, 영리한 것 같아요, 하비가.
어. 너무 잘한다, 너.
자, 앉아.
잠깐만, 희수야. 나 핸드폰으로 좀 찍어볼게.
야, 이거 기다려.
앉았어.
꼭 사진 찍으면 안 하는데.
이야, 정말, 와,
자, 일로 와.
희수야, 최고다.
희수야.
멈춰. 자, 이거 앉아, 앉아.
어머, 근데 또 했어.
어, 완전히 이제는
웬일이야.
확실히 이제 안 것 같아요. 확실히.
확실히 몇 번을 해도.
어머.
잘하네. 와, 야, 니네 정말 환상의 콤비인데? 둘이? 진짜 잘한다.
오, 우리 텔레파시가 통했어.
자, 어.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이게 하비가 제대로 알아듣고 한 게 맞을까요?
네. 일단은 어, 교육을 참 잘 시키셨어요. 그러니까 그 몇 가지 원칙이 있어요.
어.
첫 번째는 일관된 명령어. 네. 그리고 한 개의 동작에 대한 한 개의 명령어예요.
아, 아,
그리고 했을 때 보상을 반드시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칭찬을 해주고, 그리고 또 반복.
음,
음.
예. 근데 반복도 해주셨죠. 그리고 인내.
음, 아니,
예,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건데 그게 이제 보호자들이 인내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때, 할 때까지.
아,
근데 처음 앉아는 얻어 걸리긴 했어요. 제가 보기로는. 예, 얻어 걸리긴 했는데, 예, 그 다음에 반복을 해주셨고, 일관된 명령어를 해주셨고, 보상이 있었고.
계속, 어,
사실 근데 앉아는 이렇게 위아래로 하는 것보다 이제 아기를 이렇게 앞에 놨다고 봤을 때 이렇게 코를 중심으로 해서 사료를 이렇게 뒤로 하면요, 애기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뒤로 목을 뒤로 하면서 앉거든요.
아, 아, 네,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뭔지 아시겠죠? 예, 이제 그렇게. 근데 똑똑해요. 네, 하비 진짜 똑똑한 거 맞아요.
<laughs> 천재.
예.
<laughs> 완전 천재.
음.